짜자잔. 법화경 법문, 무비스님의 법화경 법문. 이것이 법화경이다. 여천 무비 머리말. 묘법연화경. 무상심심 미묘법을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어 희고 맑은 연꽃과 같다 하였습니다. 무상심심 미묘법이란 사람과 산천초목과 산하대지와 일체 존재의 진실한 이치를 일컫는 말입니다. 세존께서는 일찍이 부다가야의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이 일체 존재의 진실한 이치를 깨달으시고 그 깊고 깊은 내용을 무한한 세월 동안 항상 설명하시고 시방세계 어디서나 설명을 하시었습니다. 마치 아침 해가 떠오를 때에 저 히말라야 산의 가장 높은 봉우리를 비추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것을 대방광불화엄경이라 합니다. 그러나 그 뜻을 아는 이가 없어서 부처님은 무거운 침묵 속에 들어가셨습니다. 무거운 침묵 속에서 미묘한 소리가 있어 사람들의 근기와 수준에 맞추어 그것을 다시 설명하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세존께서 오랜 침묵에서 일어나 동화와 같은 이야기를 지어내어 근기에 알맞게 맞추어 설명하고 달래고 이해시킨 것이 인천인과교이며 삼승십이분교라는 내용으로 횡설수설, 아함부 경전이니 방등부 경전이니 반야부 경전이니 하는 별별 이야기를 40여 년간 설하시다가 드디어 일체 존재의 진실한 이치를 남김없이 드러내어 가르쳐 줄 때가 되었음을 아시고 새로운 각오로 마음속의 진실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이 묘법연화경입니다. 마치 하루 해가 마지막 넘어갈 때에 저 히말라야 산의 가장 높은 봉우리를 다시 한 번 더 비추고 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묘법연화경은 부처님 일생 동안 교화사업의 결론이며 그 결실입니다. 농사를 짓는 일에 비유하자면 추수와 같습니다. 이와 같이 소중한 부처님의 경전을 흥감하게도 저는 여러 차례 출판도 하고 강의도 하였습니다. 이 법화경 법문은 그 가운데 서울 강남 봉은사에서 2년간 24회에 걸쳐 설법한 내용을 녹취하여 정리한 것입니다.
이 책이 출판되기까지 현명화 불자님이 녹취하고 거듭거듭 다듬어서 이렇게 빛을 보게 되었음을 밝힙니다. 고맙습니다. 아울러 당시 봉은사에서 이 법회를 개설한 주지 진화 스님과 다멘북스 출판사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1강 새로운 만남. 봉은사에서 선교율 대법회 시작. 가장 값진 만남. 봉은사에서 모처럼 선교율 대법회가 열렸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사찰에는 총림이 있습니다. 한 사찰 안에 선과 교와 율이 있으면 총림이라고 합니다. 봉은사도 이번 선교율 법회를 통해서 비로소 총림이 되었습니다. 공식적인 총림 지정을 받아서 모든 특권을 누릴 수 있다면 좋겠지만 사실은 신도들이 선과 교와 율을 잘 알고 제대로 실천하고 뜻을 함께하며 이와 같은 법회에 열화와 같은 성의를 보일 때 그 사찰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총림이라고 할 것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죽는 순간까지 무수한 만남을 반복합니다. 일생을 통해 만나는 수많은 만남 중에 저는 불교와의 만남이 가장 값지고 소중하고 존귀하다고 생각합니다. 혜능 스님처럼 육조 혜능 스님은 불교를 모를 때는 한낱 나무 파는 청년에 불과했습니다. 나무 파는 청년은 어느 집에 나무찜을 가져다 주고 나오다가 금강경의 한 구절을 듣고 마음이 환하게 열렸습니다. 나무 한 짐 팔러 갔다가 다이아몬드를 한 짐 짊어지고 온 소식이죠. 금강경은 그 이름도 다이아몬드 수트라입니다. 금강경을 만난 인연으로 나무 파는 청년은 자기 지게에 나무 대신 다이아몬드를 한 짐 짊어졌습니다. 다이아몬드가 한 짐이면 그 값이 얼마이겠습니까? 이는 부모와의 만남보다 더 값지고 소중한 만남입니다. 혜능 스님은 실제로 그런 만남을 한 분입니다. 한국 불교의 법맥은 모두 육조 혜능 스님의 법을 이어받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조 스님이 자신의 지게에서 나무찜을 내려놓고 다이아몬드를 짊어진 인연으로 한국 불교도 이렇게 존재하고 오늘 법석도 이루어졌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만남이 있다. 인도에는 특별한 과일이 있는데 무르익은 과일즙이 쇠붙이에 떨어지면 쇠붙이가 전부 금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런 것을 점철성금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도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지리 이런 전범위성이라는 말은 성인의 지극한 말씀 한마디가 범부를 고쳐서 성인으로 만든다라는 뜻입니다. 과일즙 한 방울이 떨어져서 쇠붙이가 곧 황금으로 변하듯이 성인의 소중한 말씀 한마디에 우리 중생은 그 순간 부처가 됩니다. 그런 일이 그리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참선하고 기도하고 힘들게 천배 만배 절하여 닦을 필요도 없습니다. 단 한마디 성인의 말씀을 듣고 난 순간 곧바로 범부가 성인이 되는 이치가 불교 안에 다 있습니다. 우리와 불교의 만남, 부처님과의 만남, 이 법회와의 만남이 부디 그러한 방향으로 회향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 인생은 참으로 죄업이 많고 번뇌투성이고 병고투성이며 삼진치 삼독, 탐진치 삼독 때문에 몸부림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이 순간 운 좋게 성인의 말씀 한마디를 만나서 그 말씀이 못이 박히듯 가슴에 콕 박혀서 당장 부처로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인생에 있어서 그와 같이 엄청난 전환을 가져오는 만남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이치가 분명히 있습니다. 정성어린 청법. 두서너 달 전쯤 서울 봉은사 진화 주지스님께서 저와 잘 아는 스님 한 분을 앞세워서 먼 길 부산 범어사까지 오셨습니다. 봉은사에서 이러이러한 법회를 하고 싶으니 부디 좀 와달라고 청하셨습니다. 법회가 열리는 오늘 아침에는 진화 주지스님과 함께 왔던 그 스님이 일찌감치 봉은사에 오셨습니다. 당신이 한 일에 책임을 지느라고 법사인 제가 법회 날에 맞추어 잘 왔는지 확인하러 온 겁니다. 법사를 그냥 청하는 것 같지만 스님들이 청법을 하면서 이와 같이 공을 들입니다. 법사인 그 스님은 누구하고 잘할까? 누구 말은 들을까? 하는 것을 사전에 연구하고, 아, 그 스님은 이 스님한테 빚이 좀 있다더라. 그 스님은 어떤 스님을 참 호감으로 대한다더라 하는 것도 면밀히 연구해서 그에 딱 맞는 스님을 데리고 와서 청법을 하는 것입니다. 진화 주지 스님이 이 큰 사찰을 운영하기에도 바쁠 텐데 그렇게 하느라고 얼마나 마음을 썼겠습니까? 제가 그 마음에 보답하느라고 이렇게 왔습니다.
법화경으로 교를 설하다. 선교율 법회를 통해서 봉은사와 봉은사 신도들의 불교적인 수준이 격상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주지스님은 가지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소중한 법문을 신도님들에게 크게 회향해서 신도님들에게 복이 되고 그런 기회를 만든 주지스님에게도 특별히 복이 되는 일을 모색하고자 이런 법회가 열렸을 줄 압니다. 선교율 중에 교를 맡은 저에게는 한 가지 경전을 중심으로 법회를 해주는 것이 어떻겠는가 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법화경을 중심으로 법회를 하는 것이 좋겠다고 의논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선교율 법회에서 교를 담당하면서 법화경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불교의 중요한 내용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저를 알면 불교를 안다.